皆さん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동사 엠포급 いただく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이 いただく는 정중한 표현, 겸양어, 겸손 뭐 이런 어, 일본의 우리 그러니까 일본인들은 나면서 자라면서 부모에게서 받은 교육이 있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내용이지만 외국인 입장에서는 무슨 이런 이렇게 지나치게 예, 존경어, 겸손어 하면서 사용하는 게 외국인 입장에선 이해가 안 되는, 이해하기 어려운 예, 표현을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또 여러분들께서 일본어 공부를 하시는 데 있어서 이 いただく와 관계돼서 내가 받는 거야, 내가 해주는 거야 라고 예, 동사의 내용이 헷갈리게 하는 그런 표현이기 때문에 잘 집중해서, 저도 집중해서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면 보시는 것처럼 뭔가 주고받는다는 느낌이 드는데 예, 요 두 한자를 같이 いただく를 사용을 해요. 요거에 대한 설명도 같이 드립니다. 첫 번째 단어 연상 사진임에도 불구하고 예, 글, 글이 이렇게 많아요. いただく에 대한, 특히 요 한자가 들어간 いただく에 대한 설명, 이렇게 もらう食べる飲むの敬語表現, 예, 받다, 먹다, 마시다의 경어 표현이다. 他人から動作をしてもらうこと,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한테 동작을 해 받는 의미로 いただく. 그러니까 동작을 누가 하는 거예요? 타인이 하는 거예요. 나 이외의 사람이. 자, 내용 보겠습니다. いただく, 이 한자가 들어간 いただく하고 이 いただく, 히라가나만 쓴 いただく와 どちらが正しい,どちらも正しいですね. 양쪽 다 똑같아요. 아, 똑같은 게 아니라 양쪽 다 바른 표현이에요. 使い方類語も解説. 예, 사용 방법 비슷한 말도 해설한다. 何々していただくと他人から動作をしてもらうこと, 예, ていただく의 표현, 요 때 앞에 나온 동사 하다는 하다, 뭔가 하는 그 동작을 하는 주체는 다른 사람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한자가 들어갔을 때의 いただく와 히라가나만 있을 때의 いただく에 대한 설명은 예, 하나씩 하나씩 해드리겠습니다.
자, いただく, 우리가 이 한자를 모르고 いただく란 뜻을 몰랐을 때 네이버 사전 여러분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어, 표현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해놨어요. 오단활용 타동사고 물론 엠포급이고 이다, 얹다. 이, 이다? 이다가 뭘까요? 머리에, 머리에 얹는 걸 이다라고 하죠. 또 하나 받들다 모시다. 그러니까 굉장히 공손한 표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예, 물론 어, 예전 한 몇십 년 전부터 어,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이 나오죠. 이게 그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 많으면 양반이고 돈이 없으면은 어, 양반이 아니다라는 그런 의미, 또 돈이 있으면 죄가 있어도 벌을 받지 않고 돈이 없으면 죄가 그렇게 크지 않아도 엄청난 벌을 받는 그런 시대를 겪었던 분들은 또 아실 내용일 수도 있지만, 어, 그리고 또 하나 알아두실 게 우리나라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민주주의, 예, 모든 사람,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가 기본인데, 예, 일본은 아직은 아니다. 천황도 예, 뭐 상징적인 존재다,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런 언어 습관에서는 아직도 신분사회가 존재하는 문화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높은 신분인 사람에게 받들다 모시다. 예, 예 표현. 받았으면 그냥 받았지. 예, 겸손, 예, 정중한 말투하고 공손한 말투는 차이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신분의 차이가 있는 사람이, 신분 낮은 사람이 신분 높은 사람에게 공손한 말투를 쓰죠. 예, 그런 의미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자 풀이, 이 한자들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한자예요. 정수리 정자입니다. 그러니까 머리, 가장, 머리의 가장 윗부분 정수리, 그리고 앞머리에 이마, 꼭대기, 쥐독, 아주 대단히, 머리로 받치다, 머리에 이다, 무릎쓰다, 지탱하다, 해내다, 감당하다, 대체하다, 마주대하다, 대들다, 취득하다라는 뜻을 이 정수리 정자 한자가 들어가서 예, 뜻을 나타냅니다. 또 이 한자는 일대자예요. 그러니까 머리 위에 올려놓다, 이다, 들다, 받들다, 느끼다, 만나다, 곁눈질하다, 탄식하다, 너를 묶는 끈의 의미로 이 일대, 이 두 단어를 똑같이 일본인들은 이타다쿠로 쓰지만 약간의 차이는 있다. 예, 큰 차이는 없, 없는데 약간의 차이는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타다쿠의 두 번째 사진 자료, 예, いただく? 이 사진은 결코 마음에 드는 사진은 아니에요. 어, 해외에 파병 나간 미군의 모습인 것으로 보, 보입니다. 그러나 이 어린아이들은 그 파병 나간 곳 전쟁터에서 너무 쉽게, 예, 그 자기들 삶의 터전을 잃은 난민들의 모습이에요. 하나이는 그나마 맨발인 것 같아요. 근데 군인에게서 뭔가 받았다고 해서 이타다쿠라는 의미로 이 사진과 이 글을 올린 일본인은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はっきりさせたい. 확실하게 하고 싶어. いただくといただくの意味の違いとは使い分け. 예, 받들다 란 뜻을 둘 다 나타내는데 요 정수리 정자하고 일대자 한자, 예, 구분을 의미가 차이가 있고 분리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확실히 하고 싶어 라고 어, 말을 하면서 이거에 대한 이제 설명을 하는 부분인데, 이 사이트 지금 인용한 사진과 글 제목의 사이트에서는 제가 이 내용이 불분명해서 예, 여기에서는 설명을 안 하고 뒷부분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각기준 첫 번째 정수리 정자 이 한자는 일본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한자예요. 한자 검정 어, 오 급, 예, 숫자 오를 예, 히라가나, 아, 요미가나 쓸 때 이걸 잘못 예, 고큐라고도 합니다만 숫자 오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고큐로, 그리고 읽기는 고큐고고요. 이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한자이기 때문에 이 여기 교육 한자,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배우, 학교에서 배우는 한자가 천여섯 자, 그걸 따로 교육구간지, 예, 교육 한자라고 하고요. 요 일대자는 예, 한자 검정 이 급에 해당돼요. 이것도 예전에는 상용 한자가 아니었는데 현재는 상용 한자입니다. 에딩펜이 자기 멋대로 돌아다녀서 죄송합니다. 어수선하네요. 자, 상용 한자는 설명을 드리면 이천백삼십육 자가 이천십사 년에 개정이 돼서 예, 정해져서 음으로 읽는 단어가 이천삼백오십이, 뜻으로 읽는 단어가 이천삼십육, 그래서 합쳐져서 사천삼백팔십팔 개의 단어가 이 상용 한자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일본 한자 관련해서 알아두실 단어가 제이아이에스 스이준 이천구백육십오 자가 정해져 있는데 컴퓨터에 한자를 코드화해서 입력하면 모든 사람이 동일한, 어, 한자 입력 방법을 사용할 수가 있, 있겠죠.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영어 Japanese Industrial Standards의 가시라모지 첫 글자를 따서 제이아이에스 니혼 코오교 기카쿠, 일본 말로 해서는. 그러나 이천구백육십오 자가 지정이 될 때 상용 한자는 천구백사십오 자였어요. 근데 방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사 년에 개정이 돼서 현재는 이천백삼십육 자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각 기준 하나씩 보겠습니다. 이치, 니, 산, 시, 고, 로쿠, 시치, 하치, 규, 주, 주, 이치. 이게 정수리 정자고 일 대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모두 십칠 획으로 일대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いただくといただくの違い、いただくの使い分け方法はこれでバッチリ. 예, 정수리 정자의 받들다와 일대자의 받들다의 차이, いただく 받들다의 분류 방법을 분류 방법은 이것으로 충분해 라고 설명을 하는 부분은 제외하고 어, 제 사진과 글만 인용해서 일단은 이렇게만 설명을 드립니다. 뒤에서 설명 자세히 드릴게요. 자, 일 번 사전 설명 보시면 頭に乗せるかぶるまた頭上にあるようにする 머리에 올리다. 예, 머리부터 쓰는 걸 かぶる라고 합니다. 쓰다. 또 머리 위에 있듯이 하다. 예, 머리 위에 있는 것.